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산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팔월 십구일 중국 환구시보는 최근 국제 방산시장에서 거세게 일어나고 있는 한류로 인해 한국의 방산 수출에 대한 자신감이 극도로 커지고 있다며 최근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방산 관련 담화를 집중 조명한 미국 씨엔엔 방송의 관련 기사를 인용 보도하였습니다. 씨엔엔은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십칠일 있었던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한국은 미국, 러시아, 프랑스에 이어 세계 사 위의 무기 수출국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면서 스웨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무기 수출액은 총 오억 육천육백만 달러로 십칠억 달러를 기록한 사 위 이탈리아에 크게 뒤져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케이투 흑표 전차 천 대, 케이나인 자주포 육백사십팔 문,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마흔여덟 대를 공급하기로 한 역대 최대 규모 무기 거래와 올 이월 이집트와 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케이나인 자주포와 지원 차량 계약에 서명했다며 최근 잇따른 파격적인 무기 계약 체결은 한국의 야심찬 대외 무기 판매 계획의 초석으로 평가된다고 적었습니다. 씨엔엔은 한국 무기의 국제 방산 시장에서의 큰 인기에 대해서 그 이유를 현재 특수한 국제환경과 관련이 있다며 폴란드는 원래 미국 엠원 시리즈 전차를 구매하려고 했지만 미국은 생산 능력의 한계로 자국 시장 수요를 먼저 챙기려고 하였고 이에 이미 구형 전차들을 정리해 기다릴 수 없었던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케이투 전차를 도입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 밖에 미국 더 드라이브 사이트는 한국 무기는 세계적으로 가장 선진적인 것은 아니지만 주요 성능 지표가 일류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대부분 국가에게 매력적이라고 평가하였고 미국이 한국 방산 수출 호황을 즐겁게 바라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한국이 수출하는 중저가 무기들은 미국의 고급 무기 수출에 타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경쟁국들의 제삼 세계 무기 판매를 위축시킬 수 있기 때문이고 동시에 한국 무기는 미국 기술과 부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한국 무기가 잘 팔리면 미국 무기 거래상들도 간접적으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중국 거 안 사는지 스스로 생각해봐라. 또 반성하라고? <laughs> 이몸께서 평화를 사랑한다는데 안 되냐?
무기 파는 건 사람 죽이라는 거잖아. 우린 평화를 사랑하는 국가임.
이탈리아 십칠억? 중국보다 많다고? <laughs> 넌 우리가 엄청 많은 줄 알았냐? 적어도 십칠억은 넘지. <laughs> 총알 판 것만 해도 십칠억은 넘겠다. 탑쓰리 안에 중국 있음?
중국 무기 판매는 그냥 이슬비야. <laughs>
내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중국 무기 판매는 육백여억 달러로 미국 다음이던데 저 순위는 어떻게 나온 건데? 육백여억은 대부분 다 중국 국내에서 구매한 거임. 이것도 안에 포함시킨 거다. 니네 집 스스로 무기 구매한 걸 군수 판매로 친다고? 웃기고 있네. 중국 국내 군사비 지출은 이미 조단이야. 당연히 포함시키지. 적어도 중국 국내에선 그런다. 우리나라 무기 수출은 엄청 적다고. 실제로 공인된 수출 대국은 미러프임.
삼, 사 위가 프랑스랑 이탈리아야? 차이나 없냐?
중국은 쟤들 통계 속에 안 나온다. 중국은 기밀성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건데 실제로 중국은 세계 이 위 무기 수출국임. 네가 수출한 거야? 너조차도 아는데 쟤들은 모르는 거네. 한국 정보기구 완전 딸리나 봐. 수출하는 건 전부 다 저급이다. 수량은 좀 많은데 값은 못 받는다고. 한국 조선 같은 건데 국가 대출이랑 저가 경쟁에 의지했다가 결국은 또 손해보는 거다. 물론 재벌이랑 공급상은 돈 벌었겠지.
익숙한 느낌이니?
네가 한국 과학기술 수준에 대해 잘 모른다는 걸 설명해주고 있네. 조선기술에 있어서 일본은 중국은 비교도 안 된다고. 남들이 너보다 세면 맹목적으로 자만하고 물 퍼붓지 말고 과학, 선진, 상대를 존중해라. 부족함을 인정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저런 걸 국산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설계랑 핵심 부품은 전부 다 수입이잖아. 본국에서는 순수하게 조립만 하는 거고. 네 생각에 제트기는 국산이냐? 처음에 고속철도는 국산이었어? 군용품의 핵심은 무조건 잡고 있어야 된다. 민간용의 핵심 부분은 가져다 써도 괜찮은 거고. 생각이 순진하네. 고층 빌딩도 평지부터 시작하는 거야.
중국이 파키스탄한테 수출한 것도 에프씨 원 한 대에 이천만 달러 이상이고 젠십 한 대는 삼에서 오천만 달러, 공오사 호위함은 몇억 달러의 한 척이잖아. 계산해봐 얼만지.
아마 파키스탄 형제들이나 좀 산 거고 한국이 따낸 폴란드 백여억 달러 주문은 백 퍼센트 부풀려진 거겠지. 너 백억 달러가 얼만지 아냐? 폴란드 일 년 군비가 백억 돼? 저런 돈 버는 죄업이야.
무기는 인류가 스스로 지키려고 쓰는 거다. 그걸 이용해 이익을 도모하는 건 잔인무도한 거임. 죄악, 죄악이로다. 사람은 다치게 못하겠지만 화초를 상하게 하는 것도 안 좋은 것이다.
보살님 나셨네.
중국은 조용히 큰 돈 벌고 있음.
뭘 파는데? 옥수수 떼야?
한국 실력은 역시나 괜찮다.
조립인데? 재벌은 괜찮겠지. 무기 만들 자원은 있고.
피범벅이 된 돈 쓰면서 속 편하냐?
한국은 뭐든 다 일 등 아니요? 왜 사 등을 다투는 거지?
한국 열좀 나겠어. 핵심 기술 장비는 얼마나 있어?
우리 핵심 기술은 어디 있는데? 한국식 무기는 전장 나가선 고철더미인 거다.
삼성은 당연히 화웨이한테 못 이기시겠지.
핵심은 그 누구도 나한테는 안 판다는 거.
조선이 동의했냐?
그렇게 대단하시면서 왜 지들 군대는 남들이 지휘하는 건데?
중국의 원재료 수출은 큰 돈은 못 번다. 무기장비 수출 늘려야 된다고. 선진 무기장비는 무조건 전장에서 시험해봐야 하는 거임.
한국인들이 확실히 엄청 똑똑하긴 하지.
한국 무기 설계랑 가성비는 확실히 좋더라고.
어쩌면 무기 접수국 될 수도 있어. 그 중에도 조선 무기.
자동차 가지고도 국가과학기술 수준을 알 수 있지.
지금 세계는 큰 소리 치는 것이 유명해지는 것 같다.
한국 완전 존경스럽다. 그닥 좋지도 않은 비행기로도 전 세계에 잘 팔잖아.
왜 우리 거 안 사는데? 다들 우리 거 엄청 좋다던 거 아니?
남조선은 차액이나 버는 중간상이지.
삼성은 노키아가 미래에 벌 돈을 가져가더니 이제 와서 과거에 벌어놓은 것까지 가져가려고 하는구만.
한국은 작지만 야심이 크네. 무기 수출도 제패하려고 하다니.
이렇게 정교하고 좋은 중국 무기는 왜 수출이 적은데? 다른 나라들은 성능 걱정하는 거야?
시큼한 냄새가 화면 가득하구나.
한국이 가장 잘하는 게 저가로 시장 점령하는 작전이지.
한국은 오랜 부속국으로서 가장 잘하는 게 바로 종주국 물건을 가져다 종 고쳐서 지들 거라고 하는 거임. 문화건 기술이건 다 그렇다.
조선이 살짝 웃는다.
<laughs> 또 얻어맞으려고 그러네.
부끄러운 게 아니라 오히려 영광으로 여기는구만.
한국 무기는 적어도 엄청 선진적이고 완전 현대화됐음.
한국은 미국한테 의탁하면서 철저히 국운이 바뀌게 된 거다.
중국인들은 뭐하고 있음?
전자랑 자동차 끝장났으니까 뭐라도 고민해서 살아가야겠지.
남몽둥이는 확실한 세계적 대국이다. 얕잡아 보면 안 된다.
당연한 거임. 보호비를 얼마나 내는데.
이건 규칙을 존중하고 신용과 품질의 결과인 거다.
사드는 이미 이웃나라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있음.
한국이 백날 군사공업 강국이라고 떠벌려봤자 손바닥만한 땅으로 발전해봤자다. 토지 면적 십만 킬로라 고속철도로 남에서 북까지 한 시간이면 끝이야.
남들의 장점을 배우고 보완해야 한다. 이렇게 큰 땅도 삼성처럼 강대한 그룹이 없잖아.
너 이스라엘 아냐? 천만 인구도 안 되는데 무기 수출은 중국 앞에 있다고.
면적이 크면 대단한 줄 아는 거야.
치, 영국도 좀 작은데 너 감히 걔들 공격할 수 있음?